안녕하세요. 의학 상식을 바로잡아주는 의사 닥터쓰리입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클릭하신 분들에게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취하지 않는 술이 있다는 말 들어보신 적 있습니까? 무알콜 맥주 이런 거 말고요. 우리가 맥주나 소주를 마시면 여기 있는 산타처럼 알딸딸하게 취하게 됩니다. 그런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아무리 먹고 마셔도 절대로 취하지 않는 신종 알코올에 대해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보기만 봐도 시원한 맥주를 따르고 있습니다. 특히 일본 드라마를 보면 일본 사람들은 자기 전에 반신욕을 한 다음에는 꼭 맥주 한 캔을 시원하게 마시면서 하루를 마무리하는 모습을 자주 볼 수 있습니다. 그만큼 술은 매력적인데요. 하지만 절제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항상 문제입니다. 딱 한 잔만 이라고 말하는 분들 중에 정말 딱 한 잔만 마시는 분을 글쎄요, 여러분은 보신 적 있나요? 그러면 여기서 잠시 알코올과 간 건강에 대한 와이티엔 사이언스의 영상을 보고 오겠습니다.
이 음주는 간 기능을 떨어뜨리는 대표적인 위험 요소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알코올 간 질환 중에서 가장 흔한 알코올 지방간은 알코올을 많이 섭취하게 되면 간에 지방이 많이 합성이 되고 정상적인 에너지 대사가 이루어지지 않아서 발생하게 됩니다. 알코올 지방간은 특별히 증세가 없기 때문에 술을 드시는 분들은 계속 또 술을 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계속적으로 드시면 알코올 간염이나 간경화로 진행이 되는 위험수에 노출됩니다. 그런데 반면 술을 마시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지방간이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최근 이런 술을 드시지 않는 분에서 생기는 비알코올 지방간이 그것인데, 간에 지방이 축적되고 간이 뚱뚱해집니다. 그래서 지방이 많이 고여서 간이 전체적으로 노란 지방 덩어리로 변하게 되는데, 이것이 소아 청소년에서도 생길 수 있는 비알코올 지방간입니다. 문제는 이 비알코올 지방간 환자 중에서 점차 간경화 간암으로 나빠질 수 있는 고위험군이 도사리고 있다는 점이 문제입니다.
지방간은 아주 이해하기 쉬운 병입니다. 왼쪽 사진에서 보시듯이 간세포에 지방이 축적되는 병이죠. 그런데 지방은 지방세포에 저장되어야 하는 것이 정상입니다. 지방이 지방세포에 저장되는 것이 아니고 간이나 췌장 등의 중요 장기나 이런 장기 주위를 둘러싸면서 쌓이는 지방을 우리는 바로 내장지방이라고 부릅니다.
술을 많이 마시면 지방간이 오고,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아주 장기간 과음하게 되면 간경화나 간암으로 발전할 수 있다는 사실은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술을 안 먹어도 간에 지방이 쌓이면서 지방간이나 간경화로 발전할 수 있다는 사실을 모르시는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지방간의 제일 문제는 지방간이 생기면 여러 가지 대사에 이상이 생겨서 당뇨나 고혈압, 고지혈증 등의 각종 질병이 발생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 사진은 식약청에서 발표한 비알코올성 지방간 유병률 자료입니다. 알코올성 지방간 환자들은 여기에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비알코올성 지방간만 독립적으로 봐도 이천사 년에 약 십이 퍼센트에서 이천십 년에는 육 년 만에 약 이십사 퍼센트로 두 배나 껑충 뛰었습니다. 정말 놀랍네요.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겁니까? 십 년이 지난 지금은 어느 정도일까요? 요즘은 약 삼십 퍼센트 정도라고 합니다. 열 명 중 세 명이 비알코올성 지방간 환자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술 한 잔도 안 먹는 아이들에게도 열 명 중 한두 명은 지방간이 아주 심하다고 합니다. 아이들은 지방간 등으로 간에 염증이 생기면 간경화까지 쉽게 진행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술 한 방울 없이도 간이 나빠질 수 있다는 사실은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그런데 술은 마시면 취하게 되어 있습니다. 정말 많이 취하면 술이 더 안 넘어가죠. 난 더 잘 넘어가던데? 라고 말씀하신다면 그분은 아직 본인 주량에 못 미친 거죠. 보통은 많이 취하면 더 못 마십니다. 그런데 만약 알코올 없이 취하지 않는 술이 있다면 아이들이 마셔도 괜찮지 않을까요? 게다가 마셔도 취하지 않는다면 아마도 배가 부를 때까지 계속 마실 수 있을 겁니다. 마트에 오면 이런 음료수 파는 곳을 쉽게 찾을 수 있죠. 이 마트에도 화려한 색깔의 탄산음료, 스포츠 드링크 등 각종 음료수가 진열되어 있네요. 그런데 여러분, 여러분들은 이런 음료수 자주 드십니까? 어른들은 사실 이런 음료수 잘 안 마시죠. 다 맥주, 소주 마시지. 그런데 보통 이런 음료수를 누가 마십니까? 예, 그렇습니다. 바로 아이들이 주로 마십니다. 아이들은 술을 못 마시니까 이런 달달한 음료수를 마시면서 입의 심심함을 해소하는 거죠. 우리 아이는 이런 거 전혀 안 해 라고 방심하고 계신 부모님들 실제로 아주 많습니다. 왜냐하면 착각은 자유거든요. 아이들은 대부분 저런 것들 마시면서 지냅니다. 저런 음료수들은 아주 간단하게 말하면 그냥 탄산이 포함된 설탕물이죠. 마시는 설탕입니다. 탄수화물 중에 가장 흔한 것은 그림과 같이 포도당과 설탕입니다. 왼쪽의 포도당은 한 가지 분자로 되어 있는데 오른쪽의 설탕은 두 가지 분자로 되어 있죠. 설탕은 포도당 한 분자와 과당 한 분자가 결합되어 있습니다. 즉 우리가 설탕 한 분자를 먹으면 포도당 한 분자, 과당 한 분자를 먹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은 지금 아이들이 마시는 설탕물의 구조를 보고 계신 겁니다.
설탕 얘기가 나와서 저도 집에 설탕이 있는지 열심히 찾아봤습니다. 영상을 이렇게 한번 찍으려고요. 그런데 아무리 찾아도 없어서 마트에 가서 사와야지 하고 있는데 딱 이게 나타난 겁니다. 정말 한 십 분쯤 걸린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도 설탕을 안 먹다 보니 이게 벌써 몇 년 된 거더라고요. 너무 오래됐는지 떡처럼 덩어리가 져 있네요. 그런데 저는 왜 이렇게 설탕을 방치했을까요? 그 이유를 유명한 의사분을 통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분은 지난 영상에서도 소개해드린 분인데 캘리포니아 샌프란시스코 의과대학의 소아내분비학 교수인 로버트 러스틱 교수입니다. 세미나에서 강의한 영상을 이천구 년도에 유튜브에 올렸는데 이 영상이 무려 천만 조회를 기록했습니다. 강의 제목은 번역해서 설탕, 그 쓰라린 진실이었습니다. 조금 전에 설탕은 포도당 한 분자, 과당 한 분자로 되어 있다고 했죠. 그래서 설탕은 절반이 과당입니다. 일본에서는 오른쪽 사진에 러스틱 박사의 과당 중독이라는 책을 번역해서 출판하기도 했습니다. 당연히 엄청난 베스트셀러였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러스틱 박사의 강의와 인터뷰를 잠시 보고 오겠습니다.
Now, you wouldn't think twice about not giving your kid a Budweiser, but you don't think twice about giving your kid a can of Coke. But they're the same.
Sugar is poison. It is a chronic, dose-dependent hepato-liver toxin.
So here are the phenomena associated with chronic ethanol exposure. Hematologic disorders, electrolyte abnormalities, hypertension, cardiac dilatation, cardiomyopathy, dyslipidemia, pancreatitis, malnutrition, obesity, hepatic dysfunction, that's alcoholic steatohepatitis, fetal alcohol syndrome, and addiction. Here's fructose, eight out of twelve. Why? Because they do the same thing. Because they're metabolized the same way. Because they are the same.
왼쪽에 아주 어린아이가 컵케이크인지 아이스크림인지를 먹으면서 거기다가 달달한 스포츠 드링크도 같이 마시고 있네요. 오른쪽의 아이는 아이스콜라를 맛있게 마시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완전히 설탕 파티를 하고 있죠. 그런데 설탕에 포함된 과당은 간에서만 대사되기 때문에 뇌에서는 전혀 사용되지 않고 인식되지도 않습니다. 그러니까 뇌의 포만 중추를 전혀 자극할 수 없습니다. 아무리 먹어도 배가 고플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패밀리 레스토랑에 가서 아이들이 식사하기 전에 달달한 콜라 한 잔을 먼저 먹으면 콜라 먹은 만큼 나중에 덜 먹던가요? 아니면 더 잘 먹던가요? 조금 전에 과당은 뇌에서 인식하지 못한다고 했죠. 그러니까 당연히 더 먹게 되는 겁니다. 덜 먹게 되는 일은 절대 없습니다.
설탕에 포함된 과당, 그리고 각종 가공식품에 포함된 액상과당은 간에서 에탄올과 거의 같은 대사 반응을 가집니다. 지방 분해를 억제하고 지방 합성을 증가시키고 간의 염증을 일으켜서 간을 손상시킵니다. 과당은 뇌에서 전혀 쓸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에탄올처럼 취할 수가 없는 겁니다. 과당은 그야말로 취하지 않는 신종술입니다. 과당을 먹는 것은 술을 마시는 것과 거의 같습니다. 포도당은 뇌나 근육 등의 우리 몸의 거의 모든 세포에서 사용되는 원료지만 과당은 원료로 전혀 쓰이지 않습니다. 오직 간에서만 대사되고 그리고 간에서 아주 빠르게 지방으로 전환됩니다. 설탕에 있는 과당과 그리고 정제에서 대량 생산된 액상과당은 아주 싼 가격으로 지난 수십 년간 단맛을 내는 거의 모든 가공식품 안에 들어오게 됩니다. 우리 주위에 단맛을 내는 것들은 거의 대부분 액상과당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단맛이 나는 대부분의 음료수, 그리고 대부분의 과일, 사탕, 과자, 젤리, 아이스크림, 케이크, 가공된 빵, 설탕, 꿀, 물엿 등에도 과당이 아주 많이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과당은 최고의 단맛을 자랑하면서 우리들의 입맛을 완전히 지배하게 된 겁니다. 과당은 천구백칠십오 년 미국에서 옥수수를 통해 액상과당의 형태로 대량 생산되기 전까지는 많이 먹을래야 많이 먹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 차 세계대전까지는 과일 등에 있는 자연과당을 약간 섭취하는 정도였습니다. 이 정도 양은 전혀 문제가 안 됩니다. 하지만 천구백칠십오 년을 기점으로 과당의 섭취량이 폭발적으로 늘어나게 됩니다. 달달한 음식에는, 특히 달달한 가공식품에는 전부 다 액상과당이 들어가게 되었거든요. 더 심각한 문제는 소아청소년들의 과당 섭취가 특히 더 심하다는 겁니다. 이렇게 가다가는 아이들의 간이 매우 나빠지게 될 겁니다. 과당은 취하지 않으면서 끊임없이 먹고 마실 수 있는 술이라고 계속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 세상에서 가장 빠르게 간을 나쁘게 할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만약 술도 마시고 과당도 듬뿍 먹는다면 간이 정말 놀라지 않겠습니까? 인터넷에 보니 술을 맛있게 즐기는 특별한 방법이 있더군요. 액상과당이 듬뿍 들어간 탄산음료와 아이스크림의 소주의 조합. 와, 정말 환상적입니다. 어떻게 이런 아이디어를 생각했을까요? 전 이 사진을 보고 한참 동안 입을 다물지 못했습니다. 일반적으로 그냥 빵에는 과당이 별로 없습니다. 아, 물론 설탕을 넣거나 발라 먹으면 그때부터는 당연히 과당 덩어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퇴근하면서 어렸을 때부터 아주 좋아했던 빵 하나를 샀습니다. 가공빵의 일종인데 너무 부드럽고 촉감도 좋아서 아주 사랑했던 빵이었습니다. 집에 와서 바로 뜯어서 먹고 나서 뒤에 있는 성분표를 확인했습니다. 너무 빨리 먹고 싶어서 빨리 뜯다가 모서리가 잘려나갔습니다. 죄송합니다.
역시 탄수화물이 많이 들어있네요. 이번에는 원재료를 한번 보겠습니다. 바로 처음에 설탕이 나오네요. 그리고 아래 줄에도 또 과당이 있네요. 이건 아마 액상과당일 겁니다. 설탕에다가 액상과당에다가 과당에 과당을 더해 더블 과당이 됐네요. 뒤늦게 확인하고 더블 펀치를 맞았습니다. 자, 이제 우리 주위에 설탕 등의 과당과 액상과당이 얼마나 넘쳐나고 있는지 잘 아실 겁니다. 이러니까 술도 안 마시는 성인의 삼십 퍼센트나 비알코올성 지방간 등의 간질환이 생기는 겁니다. 이 추세라면 오 년 뒤에는 과연 어떻게 될까요? 앞으로 설탕이나 액상과당이 듬뿍 있는 가공 음식들을 보신다면 영리한 젤리처럼 빠르게 도망가셔야 합니다. 취하지도 않는 아주 무서운 신종 알코올이니까요. 그래야 여러분과 여러분의 아이들이 건강하게 아프지 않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과당 고양이 톰으로부터 열심히 도망갑시다. 여러분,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다기보다 조금 무서운 내용은 아니었나요? 앞으로는 달달하게 매력적인 화려한 과당으로부터 최대한 멀리 도망가시고 아이들이 먹지 못하도록 늘 신경 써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닥터쓰리는 다음에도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십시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